7월 둘째 주 용인시 주간 뉴스 브리핑입니다. 용인특례시는 이동읍 덕성리 일대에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강소기업인 ㈜예스티, ㈜예스히팅테크닉스, ㈜HK머터리얼즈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세 업체는 2026년까지 550억을 투자해 연구시설과 생산시설을 건립하고 향후 본사 이전 등도 검토할 방침입니다. 시 관계자는 용인특례시에 입주를 원하는 기업이 원활하게 이전할 수 있도록 맞춤형 컨설팅을 비롯해 신속한 인허가 지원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용인특례시는 지난 4일 처인구 원삼면 주민의 문화, 교육 거점 시설이자 소통 공간으로 활용될 원삼면 이음센터 개관식을 열었습니다. 원삼면 이음센터는 연면적 476제곱미터, 지상 2층 규모로 1층에 취미 교실, 휴게실, 2층 다목적실을 갖추고 문화광장 등이 함께 조성됐습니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이음센터가 주민들이 서로 소통하고 관계를 이어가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시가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용인특례시는 이달부터 지역 내 모든 경로당에 용인에서 생산하는 백옥쌀을 지원키로 하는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약에 따라 지금까지 정부 양곡미가 공급됐던 지역 내 850여 곳 경로당에는 이달부터 용인에서 생산되는 백옥쌀이 지원됩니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용인특례시의 대표 농산물인 백옥쌀을 어르신 복지 증진을 위해 제공하는 매우 뜻깊은 협약을 맺게 되어 보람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용인특례시는 시민들의 많은 사랑을 받는 시 캐릭터 조아용과 시 대표 농산물 브랜드인 백옥쌀을 활용해 지역 특화빵을 만듭니다. 시는 지난 5월부터 백옥쌀 활용 가공제품 연구개발 용역을 발주해 백옥쌀로 만든 카스테라와 샌드, 쿠키 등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시는 이를 바탕으로 제작한 조아용 쌀빵 3종을 오는 9월 용인시민의 날 행사에서 시민들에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용인특례시는 10일부터 처인구 양지면을 출발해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시외버스 A8866번 노선을 신설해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A8866번 노선은 양지물류 앞에서 출발해 양지농협, 한국민속촌, 신갈시외버스 정류소, 흥덕지구, 광교중앙역을 거쳐 인천공항을 하루 4회 왕복 운행합니다. 용인특례시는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2024년 재난관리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돼 전국 최초로 3년 연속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시는 재난 상황 발생 시 실시간 대응이 가능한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 구축과 전국 유일의 안전협업 모델인 안전문화살롱을 운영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안전한 통학 환경을 조성하고 안전한 공동주택을 만드는 등 안전을 위한 투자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